문성근 전 민주당 최고위원은 지난 십오일 토요일 온타리오주 toronto 한인회관에서 토크 콘서트를 열었습니다. 민주포럼 등이 공동 주최한 이날 행사엔 백여 명이 참석해 문 전 최고위원으로부터 한국 정세와 시민 참여의 중요성을 전해들었습니다.
양해해 주십시오. 문재린 목사와 함께
행사 일부는 희망 이십일 노래패가 한국 운동권에서 주로 불리던 노래를 합창으로 선사했으며 참석자들도 율동을 따라하며 동참했습니다. 이어 등단한 문 전 최고위원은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십삼 주년을 맞는 날에 toronto에서 강연을 하게 돼 감회가 새롭다고 말했습니다.
팔십구 년 문 목사의 한국과 깊이, 깊이 이렇게 관계가 있기 때문에 특히 저에게는 감격스러웠죠. 팔십구 년에 난관도 인류하지 않게 만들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까 세상을 떠나요.
주제 강연에서 한국이 대기업 중심의 경제구조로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둘러싼 문제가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.
경호 씨하고 저 정경로 선생이 이제 합의서를 밤새 쓰셨다는 거예요.
이어 노무현 정부의 국가비전은 한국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궁극적으로 지향했던 캐나다와 스웨덴이 모델이었다고 전했습니다.
그리고 그 정경로 선생이 그 합의서를 문 목사한테
시민 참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캐나다 한인 사회에서도 비슷한 가치 지향을 가진 이들이 연대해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는 활동을 펼치면 사회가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주장하십니까?
alltv 뉴스 임윤선입니다.
그렇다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.